안녕하세요, 돌미나리티비입니다. 공허의 유적이 이제 오픈이 되는데요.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허의 유적은 던전에서 어, 특수, 여기서 공허의 균열 로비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확인할 수 있는 게 공허의 유적에서 나오는 몬스터들의 레벨과 드랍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플러스, 이게 돋보기 모양을 눌러보시면, 자, 일 층 일 구역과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은 다 똑같은 어, 몬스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일 층부터 보시면 오십일 레벨부터 오십이 레벨의 일반 몬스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오십사 레벨의 정예 몬스터가 나옵니다. 이 친구들은 은색 열쇠와 금색 열쇠를 드랍하고요. 그리고 뒤틀린 에오르트 보스 몬스터가 오십, 육십오 레벨짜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랍 아이템을 확인을 해보시면 이렇게 균열의 에메랄드 귀걸이 상자와 균열의 토파즈 귀걸이 상자, 이것들은 일반 몬스터부터 보스 몬스터까지 다 드랍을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전설템이나 공허 시리즈는 다 보스가 드랍을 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경멸자의 정수도 모든 몬스터가 드랍을 하고, 쭉 내려보시면 자, 이제 축복받은 무기 마법 주문서도 지금 거래소에 비싸게 형성, 시세가 형성돼 있죠. 그것도 지금 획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주받은 갑옷 마법 주문서, 이것들도 다 이제 보스 몬스터가 주고요. 그래서 무소과금들이 공허의 균열 일 층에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들, 대박 아이템들은 이 귀걸이 상자, 그리고 경멸의 정수, 그리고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 무소과금분들이 획득할 수 있는 드랍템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뭐 귀걸이 상자가 있고요. 그리고 경멸자의 정수가 이제 일반 몬스터부터 다 주고요. 근데 이 층은 오십육 레벨입니다. 오십육 레벨. 어, 일반 몬스터가 오십육 레벨입니다. 아까 일 층에서는 오십일 레벨이었죠. 그래서 아마 난이도가 훨씬 더 높겠죠. 그리고 제가 어, 나중에도 보여드리겠지만 일 층 몬스터, 일반 몬스터들은 경험치가 제 영웅, 영웅 인형 기준으로 오천 정도고요. 이 층 몬스터들은 경험치가 칠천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층과 또 마찬가지로 저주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는 이제 정예 몬스터부터 주고요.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는 네, 일반 몬스터랑 보스가 줍니다. 네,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비에서는 시간이 차감되지가 않습니다. 어, 잡화상점에서 물약을 채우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중앙에서 여기 네 군데로 텔레포트를 할 수가 있어요. 일 층 일 구역부터 사 구역까지. 그래서 아무 때나 들어가시면 됩니다. 사람이 별로 없어 보이는 곳. 일로 한번 가볼게요. 사 구역으로 가겠습니다. 자, 들어가면 지금 이쪽 구간인데요. 어, 지금 외곽 쪽은 몬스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개체수가. 근데 안쪽으로 가면 갈수록 개체수가 많아요. 저 일로 바로 이동을 해볼게요. 제가 여기서 지금 한 네 시간 반 정도 사냥을 했는데, 어, 득템한 거는 도감 재료랑 힘의 티클 정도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한 제가 지금 물약 천이백 개 정도 들고 가면 한 삼십 분 정도 사냥 가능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제 스펙이 데미지 삼십이에 명중 백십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대부분의 몬스터들이 비성공입니다. 성공은 요 빨간색 버려진 마법 인형만 성공이라서 그나마 명중이 좀 된다면 사냥하기 좀 괜찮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금방 경험치 오천백이 들어왔죠. 네, 경험치 물약은 안 빨았습니다. 이제 지금 버려진 마법 인형은 그 경험치 한 사천칠백 정도고요. 그리고 여기 그 인형들이 괴물눈처럼 한 번씩 얼리기도 하거든요. 제가 지금 마법방화 칠십인데 가끔씩 얼리긴 얼려요. 근데 그렇게 위험한 상황이 연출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성공이 많, 많지가 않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 귀걸이 상자가 지금 여기서는 이제 거래소 확인이 안 되는데 귀걸이 상자가 어, 다른 데서도 좀 득했다는 분들이 여기 전창에 좀 계시더라고요. 네, 전창에 좀 계시던데 지금 에바 월드 같은 경우에는 귀걸이 상자를 만 원에 올렸다가 예, 파신 분들도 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에바 이 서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저가가 만 팔천 원에 하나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득템이 아예 안 되는 정도는 아니고, 네, 뭐 필드에서 파템 먹는 드랍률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열네 시간이라는 시간은 오십 레벨 이상이신 분들은 돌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박을 노리셔서 다이아 수급하는데, 어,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귀걸이 상자랑 축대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대박 아이템이니까 그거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한 열네 시간 풀로 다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그리고 지금 이렇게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잖아요. 어, 많지 않은 이유는 일 층에 지금 네 구역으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이제 라인이신 분들, 그러니까 월드에서 공허의 균열에서 보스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보스가 주말에 계속 뜨기 때문에 핵과금러들은 주말에 몰아서 접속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열네 시간이라는 그 제한된 시간 때문에, 어, 충전을 또 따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라인, 그러니까 보스를 노리시는 분들은 다 주말에 접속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사냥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 외곽 쪽에서, 어, 한 마리씩 나오는 이 외곽 쪽에서 사냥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어느 정도 스펙이 되시는 분들은 이 중앙에 몹들이 많은 이 중앙에 오셔가지고 몬스터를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소강원 분들은 막 여기서 귀걸이나, 어, 주문서를 획득을 하면 무조건 이제 거래소에 파는 게 좋습니다. 원래 섭 초반에는 그 거래 가능한 새로운 아이템 이런 것들은 팔 수 있을 때 파는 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어차피 가격이 계속 떨어질 거기 때문에 파는 걸로 나중에 해자 패키지 때 패키지를 한번 노려보신다든지, 영웅 인형이나 영웅 변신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뭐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시든지 뭐 컬렉션을 또 업그레이드 하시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대박 아이템을 획득을 했을 때는 그거를 파신 다음에 다이아를 수급하신 다음에 영변이나 영인 없으신 분들은 저는 나중에 나올 해자 패키지 이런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영웅 변신이나 영웅 인형이 없으신 분들은 나중에 한계가 금방 옵니다. 육성 차이도 가면 갈수록 나기 때문에 뭐 계속 리니지를 꾸준히 즐기실 분들이라면 다이아가 수급돼 있으면 그거를 킵 하셨다가 나중에 뽑기권 많이 주는 그런 패키지를 통해서 영웅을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